근데 그때는 무서웠어. 아우, 또 그때는 또 그 너무 무서운 거야. <clears throat> 자리에 물건 풀어놓고 탕 들어가다 나왔는데 아줌마가 쓰고 있는 거야. 그러면서 공동체 생활 찜 같은 게 어딨냐고 하는데 그 아줌마 말이 맞지 않아? 목욕탕에 찜 같은 게 어딨어? 아니 내 물건을 만약에 쓰면은 그건 문제되겠지만 목욕탕에 찜공이라는 게 어딨어? 어? 여자 목욕탕 그런 게 있다고? 왜? 여자 목욕탕에 자리 찜 같은 게 있다고? 아, 여자 목욕탕은 또 찜콩이라는 게 있어? 어머, 이거는 내가 또 몰랐던 얘기네. 어, 이거는 내가 몰라서 아, 나댔어. 어머, 어머, 진짜? 아, 목욕 바구니 두면은 내 자리인 거야? 남탕은 그런 거 없어요. <clears throat> 남탕은 앉아서 씻는 자리가 붐비지 않아. 어. 남자는 그냥 처음에 들어가면 샤워기 딱 틀어놓고 한번 물로 싹 씻어. 머리 감고 그러고 난 다음에 탕 들어가. 그리고 때 불려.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때 불려. 나와. 샤워 싹 해. 면도하고 어차피 치약, 치약 다 있으니까 치약 짜서 양치하고. 그럼 끝인데? 그래, 공공장소에서 내 자리가 어딨어. 아우, 그건 너무 근데 좀 아, 바뀌어야 될 문화다, 야. 여탕은 아줌마들이 팩하고 머리 팩하고 짐이 많다고? 팩을 어디서 하는데? 여탕에는 에어프라이기도 있어. 아, 지랄 좀 하지 마. 아우, 저 새끼는 진짜 내 실친이었으면 코 한 대 때려도 달려가. 아가리 좀 해. 너는 주둥아리가 사단이야 이럴 텐데.
요즘 여탕 에어프라이랑 전자레인지 다 있어.
진짜?
분당 오백 원.
어머, 제니퍼 허드레가 또 맞는 말 했어? 어머, 미안하다 허드레야. 빨래? 요플레 팩을 왜 해? 어머, 너무 신기하다, 이야. 어? 나 옛날에 목욕탕 얘기하는 거니까 뭐 지금은 이제 옛날 그 목욕탕이랑 지-, 다른데 옛날에 그냥 진짜 찜질 여러분들 아니 게이 찜방 이런 데 말고 그냥 진짜 일반 목욕탕이 있는데 게이들이 많이 가갖고 무슨 약간 이상한 소문이 났던 게이 목욕탕이 있어요. 그냥 목욕탕이야. 근데 내가 어느 날 옛날에 새벽에 아, 쉬는 날이었어. 내가 가라오케 일하는데 내가 술집에서 일했었잖아. 그래서 술독을 빼야 돼. 쉬는 날. 그러면 술독 빼는 게 제일 좋은 게 뭐냐면 땀 흘리는 게 제일 좋거든. 응? 그래갖고 이제 목욕탕에 갔어. 찜질방을 가려고 그랬는데 찜질방 혼자 가면 뭐하니? 찜질방 가서 어? 그냥 이제 목욕탕 가서 그냥 뜨거운 물에 촥 이렇게 딱 나오는 게 낫지. 그래갖고 그냥 주변에 돌아다니다가 어 목욕탕 가서 사, 뭐 사우나 목욕탕 뭐 이렇게 봤던데 그냥 갔단 말이야. 걸어서 목욕탕을 딱 갔는데 장사가 안 돼. 새벽이야. 새벽 한 세 시쯤 갔어. 갔는데 목욕탕을 딱 들어가니까 나밖에 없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싸 이래갖고 내가 진짜 이태원에서 샀던 엑스라지, 엑스엑스라지 나시가 있어요. 요! 막 이런, 이런 사람들이 입을 만한 큰 나시가 있어. 검은색 큰 나시야. 그거 입고 추리닝을 입고 추리닝 바지 입고 나시가 너무 빅 사이즈니까 밑단이 길어갖고 내가 밑단을 이제 옷을 이렇게 넣어 입었어. 이렇게. 그래갖고 이제 옷을 벗고 목욕탕에 들어갔다? 목욕탕에 들어갔고 내가 샤워를 싹 하고 목욕탕에서 이렇게 땀을 이렇게 착 빼고 있어서 나밖에 없으니까 너무 좋은 거야. 그래갖고 이렇게 칵 땀을 빼고 있는데 어떤 이제 이십 대 후반 남자가 들어온 거야. 들어왔는데 그거 내가 착각인지 모르겠는데 탕에 내가 이렇게, 이게 탕이야, 이게 온탕이야. 그럼 내가 여기서 이제 아 좋다 이러고 있어. 이게 대가리야, 정수리. 근데 어떤 남자가 오더니 여기에 이제 탁 이렇게 있는 거야. 근데 내가 이제 옆에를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이 사람 자꾸 나를 쳐다보는 게 보이는 거야. 자꾸 쳐다봐. 그래갖고 내가 어, 좀 이렇게 좀 이상한 시선이 있더라고. 그래서 내가 부담스러운 거야. 어, 뭔가 좀 이상해갖고 내가 이제 샤워, 이제, 아, 이제 나는 이제 좀 거기 좀 때 좀 불렸으니까 이제 나가야지 이러고 내가 샤워하는 데로 갔어. 근데 이 사람은 들어온 지 오 분도 안 된 거야. 들어온 지 삼 분도 안 됐잖아? 오 분도 안 됐어. 내가 샤워실로 그러니까 샤워를 하는데 샤워하러 그 사람도 갑자기 오는 거야. 근데 이제 여탕도 마찬가지겠지만 이렇게 되어 있잖아. 서서 샤워하는데 이렇게 되어 있잖아, 샤워 시설이. 그리고 이제 탕이 여기 있어갖고 여기서 땀 빼다가 내가 이렇게 해서 샤워실로 들어갔어. 내가 이제 여기에서 이제 서서 샤워를 했다? 여기서 샤워를 하는데 그 사람이 오 분도 탕에 들어가지고 오 분도 안 됐다니까? 갑자기 나 나오니까 나오더니 여기쯤에 갑자기 샤워를 시작하는 거야. 응. 그래갖고 이제 막, 어, 그냥 뭔가 이렇게 느낌이 세해갖고 이렇게 대충 대충 이렇게 씻었는데 알지? 막 밑에를 막 벅벅벅 닦는 막 그런 느낌? 그러니까 내가 여기를 안 쳐다봤는데 막 밑에를 막 열심히 여기를 막 이러고 있는 느낌이야. 무슨 이상한 짓거리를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여튼 그런 느낌이 들어갖고 나 대충 씻고 머리는 이제 들어올 때 감았으니까 아, 대충 이제 비누칠하고 그냥 후다닥 나왔어. 그러더니 그 남, 그 사람이 안 나오더라. 그래갖고 아 내가 착각했구나 이래갖고 내가 이제 수건으로 이제 머리 말리고 이제 드라이기로 머리 말리고, 원래 빨개 벗고 머리 말리고 막 그러잖아, 몸 하고. 그래갖고 이제 내가 이 사람이 안 나오는 줄 알고 그 엑스엑스 라지 나시티를 입었어. 근데 그 엑스엑스 라지티 나시티가 원피스 같아. 바지를 입고 이렇게 안에다 넣으면 이쁜데, 이렇게 안에다 넣으면 이쁜데 이거를 이렇게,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돼. 진짜 뭔 말이지 얘가? 그래갖고 내가 진짜 이제 뭐 재밌는 얘기로 이제 거시기 털이 아직 안 말랐으니까 이제 뭐 아유 뭐 선풍기 바람 좀 쐬면서 나시티만 입고 이제 아 열기 좀 이렇게 빼고 있는데 그 사람이 나오는 거야. 근데 그 사람이 목욕탕 들어간 지 십 분도 안 됐잖아. 그, 그 사람이 오 진짜 십 분도 안 돼서 나오는 거야. 그래갖고 그 목욕탕에 단둘이 있는데 그러더니 내, 내 나시티를 이렇게 보더니 머리 말리는 데가 이렇게 되어 있잖아. 이렇게 되어 있잖아. 여기도 머리 말리는데 여기도 머리 말리는데 막 그렇게 되어 있잖아. 이렇게. 근데 내가 여기 말, 머리 말리고 있는데 일로 오는 거야. 일로 오더니 자꾸 이렇게 이렇게 막 미주를 하면서 자꾸 이렇게 내 옆에 이렇게 슬라 그러는 거야. 어! 나는 근데 또 그때 게이 술집에서 일하는데 막말로 여기서 막 빡이라도 탔다가 씨발 소문이 나오면은 뭐 알지, 동네방네 이제 얼마나 그 소문이라는 게 무서우니까. 그래갖고 내가 바지 후다닥 입고 나갔다니까. 그래갖고 내가 내가 이렇게 집에 가는, 집에 도착하고 난 다음에 내 친구랑 같이, 게이 친구랑 나랑 같이 살았잖아. 그리고 내 친구한테 물어봤지. 야, 거기 목욕탕 혹시 뭐 그런 데야? 뭐 십구 금 하는 뭐 그런 데야? 그랬더니 아닌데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어, 그래? 그랬더니 근데 이제 게이들 가끔가다 가갖고 이제 뭐 거기서 뭐 그런 일들이 많대. 그런 경우가 많대. 뭐 이러더라고. 그래서 아, 그러면은 정식적으로 막 그렇게 십구 금 하는 데는 아닌데 거기서 뭐 눈 맞고 막 그런 경우가 있긴 해? 이랬더니 그런 경우 많은데? 이러더라고. 그래서 아, 그러니까 우리들이 그 아는 그 게이 찐방 같은 느낌이 아니라 게이들이 워낙 많이 가니까 그 목욕탕에서 또 이제 그런 또, 또 그런 게 있, 있대. 또 그런 사례가 많았대. 그래갖고 어, 내가 오해한 게 아니구나 그러더라고. 음. 아, 끝이야. 이게 끝이지. 아, 진짜 허무하잖아. 근데 허무하, 허무하잖아. 근데 진짜 이게 다라니까. 응? 아, 근데 여러분들 내가 얘기하는데 진짜 노골적이었다니까. 막 말도 못해. 노골적인 수준을 넘어서서 하, 그런, 그런, 근데 지금은 또 옛날에 그런 사례들이 너무 많아갖고 좀 이제는 좀 단속이 돼서, 단속이 됐다는 표현보다는 좀 이렇게 그 소문이 이제 좀 그렇게 나갔고 막 여튼 뭐 그런 게 이제, 이제는 안 그런다 그러더라고, 그 목욕탕이. 근데 그때는 무서웠어. 지금이면 아우 씨발 그렇게 이렇게 가슴이라도 이렇게 툭 찔러볼 걸, 비싼 것도 아닌데 한번 줄 걸 막 이지랄 하는데 아우 또 그때는 또 그 너무 무서운 거야.